이쯤 되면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야 되는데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도 분위기를 느낄 수가 없어요. 그것은 제 탓만은 아닌 것 같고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12월에 모든 일들이 밀려와서 그를 해야 하느라고 굉장히 지금 저는 정신을 못 차릴 만큼 고 빨리 12월이 지나갔으면 그런 생각을 할 만큼 정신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왜 바쁘냐? 지난번에 제가 그 세상에서 가장 짧은 소설 쓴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번 달 25일 전후로 나올 것 같은데 제가 그 책을 처음부터 썼으면 아마 엄두를 못 냈을 거예요. 근데 그동안 축적해 놓은 글들을 뽑아 놓은 거기 때문에 그래도 쉽게 책을 쓸 수가 있게 됐고, 또 그렇게 책을 정리를 해서 한 권으로 만들다 보니까 뭔가 정리가 제대로 되는 거예요. 그림을 그린 지가 이제 10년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10년 동안 축적해 놓은 저의 데이터들이 정말 어마어마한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한 줄 알고 그림만 열심히 그리고 그냥 재밌게 놀고 그런 줄 알았는데 책을 정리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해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해낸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언젠가는 정리를 해야지라고 생각을 늘 했었고, 정리를 하다 보니까 내가 무엇을 위해서 여기까지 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왔는지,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정리가 되면서 또 앞으로 한 단계 나아갈 그런 방향에 대해서는 걱정 없이 무리 없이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림을 그리니까 사람들이 뭐 전시 언제 하냐고 물어본다고 그런다고 했잖아요. 근데 전시보다 책이 먼저 나오게 된 거에 대해서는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뭐 글을 쓰는 거를 워낙 좋아해, 책 내는 거를 오래전부터 꿈꿔왔었고, 근데 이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던 거고, 그림을 이렇게 오랫동안 이제 그리다 보니까 그림과 글이 한 통속이 된 거죠. 한 통속이 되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힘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제 글로만은 부족했고, 제가 생각하는 그런 사유나 그런 것들이 글로 쓸 때는 부족하고 그랬다면 그림이 같이 들어감으로써, 그림을 같이 접목시킴으로써 좀 더 쉽게 설명이 되고 이해가 되는 그런 지점이랄까? 그래서 책을 먼저 내게 된 거에 대해서는 저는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지만 또 이달에 전시를 하게 됐어요. 회화 전공을 하고 졸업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졸업을 하자마자 작가가 되는 건가? 전시를 하면 그림이 어떻게 되는 거지? 내 그림이 팔릴까? 어디서 전시를 할까?
뭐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조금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이후에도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공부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강의를 듣다가 좋은 스승님을 이제 만난 거예요. 그분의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창작 지도를 그렇게 이제 3년간 미학에 관한 모든 것들을 이제 따르다 보니까 저도 방향이 선 거죠. 그림, 미술에 대한, 미학에 대한 예술이 추구하는 거, 물론 뭐 회화할 때도 다 배웠죠. 그렇지만 한 사람의 고유한 영역인 거잖아요. 창작이라는 것이 다 똑같은 그림을 그려서도 안 되고 똑같은 마음을 가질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제 자기만의 독자적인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대부분 그거를 놓치고 주변을 보면서 간다는 거죠. 트렌드를 따른다거나 아니면은 주변의 말을 듣는다거나, 누구 말을 듣는 거는 맞아요. 그렇지만 그것이 나한테 영향을 끼치기는 하나 거기에서 나만의 것을 찾아내야 하는 역할이 필요한 창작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래도 좋은 만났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3년이라는 시간을 창작 그 수업을 받고 개인 지도도 받고 공부를 계속 해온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공부가 필요한 부분이 회화라고 생각을 해. 제대로 그림을 그리려고 준비를 해왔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은 이렇게 온 것은 어떠한 주제나 메시지가 처음부터 있었는데 그 생각이 처음에는 몰랐어. 그렇지만 적을 정리를 하면서 보니까 똑같은 거예요. 처음에 그 마음과 생각과 지금 내가 하는 생각이 일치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뭐 더 이상 뭘 말하려고 할 필요도 없고 뭘 추구하는지 이걸 굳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지금까지 내가 그려온 그림의 형식대로 가면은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내일 모레 사실 전시를 해요. 그 전시는 제가 그동안 창작 지도를 받아온 아카데미에서 단체전을 하는데, 저는 개인전 하는 것보다 지금 이 전시가 더 의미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이 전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이 전시가 끝나면 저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전시를 하겠다가 아니라 그림을 그리겠다. 이제까지는 판매 중요하지 않아, 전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뭐 누가 내 그림을 사겠어, 내 그림은 판매할 수 있는 그림이 아니야. 그러니까 완전히 내 멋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이제 그렸다고 치면은 지금부터는 이제 좀 더 판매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림도 그리고 보여지는 그림, 그런 그림도 그릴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까지의 그림들은 미완성된 그림들이 되게 많아요. 마음에서 우러나는 이미지들이 굉장히 많고 빠르게 변화되어 왔기 때문에 그거를 붙잡으려면 빨리 그림을 그릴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미완성된 채로 그대로 두고 또 다른 그림을 계속해서 그려왔다면 사실 그 그림 중에 두 점을 이번에 전시를 하게 되었는데 제가 그렇게 손이 많이 가는 그림을 그릴 줄은 몰랐는데 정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끝이 없는 거예요, 제 그림이. 이제 예전에 언젠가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림이 한편의 영화라고 할 만큼 그 영화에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들어가 있겠어요. 근데 너무 많은 이야기가 또 불필요한 이야기가 들어가서도 안 되겠지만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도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어제까지도 그림에 손을 대다가 오늘은 그림을 말리러 왔어요. 저를 뜯어 말리는 게 아니라 그림을 이제 말려야지 전시를 하잖아요. 근데 어제까지 제가 막 손을 했기 때문에 안 말랐거든요. 그래서 모레 전시를 해야 되는데 이것만 끝나면 저는 이제 두 다리 뻗고 잠을 잘 자요. 책도 써야 됐지, 창작 수업도 계속 했었지, 정말 너무너무 바빴고요. 그리고 몸도 아파요. 어깨도 아파서 병원 다니고 손가락도 아프고 등 아픈 데가 없고, 그래서 이제 전시가 끝나고 책이 나오고, 그러고 보니까 전시를 먼저 하기는 하네요. 책은 25일 정도에 나온다고 했고 전시는 내일 모레 4일부터 하니까 전시부터 하기는 하네요. 사실 전시 계획도 그 전에 세워진 게 아니었어요. 아카데미 수업을 하면서 갑자기 계획된 전시가 되었고, 해서 저는 굉장히 보람있고 뜻깊은 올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감사하죠. 여러분도 이 해가 가기 전에 어떤 정리든지 필요한 정리가 있을 거고 또 새해를 맞이할 때 좋은 일들이 생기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이제 당분간 좀 그림은 빼려고 해요. 몸을 조금 추스리고 난 다음에 그림을 보고 싶어요. 다음에는 전시하는 내용이라든가 책에 대한 이야기로 들려드릴게요. 모두들 힘내세요. 건강하시고요.